뒤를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화신을 찾았는가?
일격에 망설임 없이.
일 번 부대, 영 번 사 번, 이 번 부대,
계획한 대로만 움직인다. 그게 첫 번째 원칙이지.
내가 두렵지 않은가?
사 번 부대, 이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
내가 두렵지 않은가?
일 번 부대,
내가 두렵지
내 도움이 필요한가?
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않은가? 내가 두렵지 않은가?
사 번 부대, 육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손해볼 일은 뛰어드는 게 아니야.
이 번 부대,
내가 두렵지 않은가? 내가 두렵지 않은가?
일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손해볼 일은 뛰어드는 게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일 번 부대,
내가 두렵지 않은가?
내 도... 내가 처리하도록 하지.
일 번 부대, 영 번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손해볼 일은 뛰어드는 게 아니야. 뒤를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내가, 내가.
각오는 옛저녁에 끝냈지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계획한 대로만 움직인다. 그게 첫 번째 원칙이지. 무슨 일이지?
사 번, 육 번, 이 번 부대, 사 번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在哪儿呢？
무슨 일이지?
사 번 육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뒤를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상념을 버려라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내 도움이 필요한가? 뒤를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일 번 부대,
뒤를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이 또한 나의 벌써 지친 겐가?
각오는 옛저녁에 끝냈지.
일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손해볼 일은 뛰어드는 게 아니야. 뒤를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계획한 대로만 움직인다.
무슨 일이지? 일격에 망설임 없이.
눈이 까인다.
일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손해볼 일은 뛰어드는 게 아니야.
내가 두렵지 않은가?
손해볼 일은 뛰어드는 게 아니야.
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
내가 두렵지 않은가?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
내가 두렵지 않은가?
일 번 부대,
이게 바로 저의 방식이죠.
사 번, 육 번, 이 번 부대,
내가 두렵지 않은가?
일격에 망설임 없이
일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사 번 이 번 부대,
계획한 대로만 움직인다.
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첫 번째 원칙이지.
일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
내 도움이 필요한가?
이 또한 나의 숙명.
일 번 부대.
내 도움이 필요한가?
이 또한 나의 숙명.